오늘은 수원 메가쇼에 왔습니다. 여기서는 그 팔도 밥상 페어, 과일, 팔도 음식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씩 그 시식 코너가 있는데 시식을 해보고 또 물건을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일부 제품은 여기서만 판매하고 다른 곳에서는 판매하지 않고, 또 일부 제품은 그 인터넷 이쪽에서도 판매를 한다고 해요. 이렇게 이제 다니면서 보면 그 고기, 삼겹살, 갈비, 고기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. 그리고 과일도 있고 과일 말린 거 이런 것도 있는데, 이제 가격대를 보면은 일반적으로 조금 저렴합니다.
새콤한 맛이 참
그리고 가성비도 좋은 것 같아요. 맛을 보고 고를 수 있으니까 속을 염려는 없죠. 그리고 이분들은 직접, 어, 생산한 거 이런 걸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. 이제 여기 유자차 이런 거는 인터넷 판매도 한다고 해요. 이렇게 시식을 하고 바로 여기서 결제도 하고, 또 물건이 많을 때는 택배로도 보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막걸리 맛을 보는데, 막걸리 도수는 칠 도에서 이십일 도까지 있다고 그래요. 도수가 상당히 다양해요. 그리고 지방마다 그 특색 있는 걸 가지고 옵니다. 이 소곡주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술 중에 하나죠. 그래서 소곡주는, 어, 사실 몇 잔 마셨어요. 이 양이 조금인 것 같지만은
두 가지 다 맛 좀 보여주세요. 요거, 요거하고 같이.
몇십 군데, 아, 몇십
똑같은 거예요.
똑같은 거예요?
군데가 아니라 백 군데가 넘어요.
네. 왜 그러냐면 온도 버전이 다른 거예요.
그러다 보면 요 정도씩 마셔도 취해요.
네, 어서 오세요. 잠깐만 이렇게 비켜주시겠습니까?
근데 이제 안주는 이제 옆에 가서 이제 사서 먹을 수도 있고, 또 옆에 보면 뭐 김밥집도 있고, 그다음에 비빔밥도 있고 많이 있어요.
네. 막걸리고요. 네.
근데 제가
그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약간 법주 쪽이
술을 좋아해서 술 조금씩 이것저것 맛을 보다 보니까 이제 술에 대한 그 구별이 어, 어느 게 좋고 어느 것이, 물론 제 입맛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죠.
쌀하고 누룩으로만 빚는 술이에요. 첨가물 하나도 없는 거. 그 다음에 미주도 한번 맛보시면 십이 도 프리미엄 쌀 막걸리. 베이스는 똑같아요. 쌀 볼로.
근데 저는 여기서 맛본 중에서 소곡주 그리고 증류수 이게 좋았습니다.
지금 이게 거의 이천 원의 가격에서 택배비만 뺀 건데 거기서 드셔야 더 저렴하게 드리죠, 구매하시면.
여기서 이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그 줄이 많이 서 있는 곳이 있고 또 줄을 적게 서는 곳이 있어요.
다 보셨어요? 드릴까요? 아,
그래서 줄을 많이 서는 곳에는 인기가 좀 좋은 제품 이런 곳입니다.
진짜 맛있어요, 이거. 마늘 달아도 칼로리가 없어갖고 이거는 당뇨 있는 분들 다이어트 하시면 다 좋아요.
얼마요?
이거 하, 하나 칠천 원, 두 개 만 이천 원.
여기서는 이제 그 인삼, 이제 홍삼 있고 인삼 요거 이제 이쪽에 있는 거를 갖다가 수삼이라고 그러죠.
두 개 같이 하세요, 진짜. 두 개 만 이천 원. 아니, 두 개 만, 아, 이거 사도 마찬가지니까. 아니, 원래 만 사천 원이야.
여기 있는 거는 다 육 년 된 삼이라고 그럽니다.
이거 안 하실 거예요? 하셔야죠, 다시. 이거 따로 계산해?
그러니까는 삼의 힘이 상당히 좋다고 보죠.
이거만.
그리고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신문동 차도 한 잔 마실 수 있고,
자요.
요즘 코로나 십구의 후유증에 기침이 좀 심하지 않습니까?
그리고 이제 이 차에 대한 그 설명도 좀 해줘요.
기침 도망가 버립니다. 이거 드시면. 기력을 보충하죠.
그러니까 그게 참 고맙습니다.
보충하면서 어, 기관지를 확장시켜주고 폐를 보호한답니다.
설명을 해주시니까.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어떻게 올까? 미리 예약을 하시면은 이제 무료로 들어올 수도 있고, 회원 가입하시면 무료로 들어올 수 있고, 또 당일날 여기로 오셨다 하시면 입장료가 있습니다. 입장료는 만 원입니다. 그러니까 입장료 만 원 내고 오셔도 좋은 상품, 그 다음에 좋은 물건, 이런 걸 많이 보니까 만 원이 결코 비싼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물건 몇 가지 사면은 일반적으로 가격이 저렴하니까 뭐 만 원 그냥 나옵니다.
제가 서 있으면 줄 쓴다니까.
그리고 이제 그 성인들은 여기서 한 잔 마시고 그러는데, 여기 그 주로 많이 오시는 손님들 연령대를 보면은 한 삼십 대, 사십 대 이분들하고 가족들, 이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.
오십삼 도 드려요?
물론 제가 일산도 가보고 여기 수원은 이제 두 번째 왔습니다.
막걸리 세 가지 있고요. 막걸리 드세요.
그래서 여기는 거의 빠지지 않고 다닌 것 같아요.
시시했으면 사가세요.
두 번째가 팔도예요.
이렇게 이제 여기서 그 술을 보면은 약간 흰색 그런 건 이제 막걸리 그런 종류라고 보시고, 그 다음에 맑은 술 있죠. 맑은 거는 거의 증류수인데, 상당히 도수가 높아요. 약한 거는 삼십오 도에서 어, 센 거는 오십팔 도까지 있더라고요. 근데 오십팔 도를 맛을 보니까 아, 정말 좋았습니다. 역시 술은 어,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도 양주도 많이 먹어보고 다 했는데 여기 증류수가 정말 맛있어요. 깔끔하고 여기 술맛 보면은 아, 다른 데서 마시기가 좀 그럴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아, 주로 술 위주로다가 많이 보여드렸어요. 물론 다른 상품도 많이 있고 또 건강에 좋은 거, 그 다음에 전자제품 굉장히 다양해요. 팔도 상품이 다 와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풍성한 제품이거든요. 좀 더 부드러운 태양이 사과향이랑 같이 어우러지는 맛이에요.
그리고 여기 그 행사는 음, 잘은 모르지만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, 그 정도 기간을 가지고
네. 달콤한 스타일의 와인이고요. 식전주나 식후주로 드시기 좋은 와인이에요. 안에 금가루가 들어있어서 연말 파티용으로도 너무 잘 어울리는 와인이고요.
여기 그러면 행사는 어디서 할까?
여기 버려주셔도 돼요.
여기서만 하는 거 아니에요. 서울도 가고 지방도 가고 장소를 옮겨 다니면서 하고 있습니다.
지금 이게 어디 있는 게 이건가요?
그러니까 지역에 대한 그 홍보다라고 보시면 거의 맞을 것 같아요.
얘도 이제 같은 소곡주지만 저희가 얘는 이제 찹쌀 베이스로 만들어가지고 좀 단 편이고요.
이분들은 물론 판매하니까 물론 마진도 보겠지만은 마진보다는 이제 그 지방 특색 그리고 지방의 그 특산물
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젊은 세대들 입맛에 맞춰서 너무 단 거를 좀 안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맵쌀 베이스로 해가지고 좀 덜 달게 만든 거예요.
못해 저거는?
얘가 지금 소주가 저희가 다 떨어져서
이런 것을 홍보를 한다.
잘한 게
홍보 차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얘는 마음껏 드셔도 됩니다. 네. <laughs>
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이었고 어, 맛있는 술맛 많이 보았습니다.
더 따라드릴까요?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.